딸기 친구. Hi, 딸기 친구. 아, 계란지단을 제대로 했네. 아, 이게 손 되게 많이 가는데. 아니, 안 그래도 오면서 김밥 얘기를 해서 김밥 한 줄만 딱 먹었으면 좋겠다 막 이랬거든.
아니,
엄마. 계란이.
응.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렇게 먹으니까 더 나아.
그리고 오리랑 당근이 채 썰어서 쭉 딸려 나오지 않아서 너무 좋아.
응.
우리가 잘못 가면 쭉 나와.
응.
이제 남았어.
어?
다 잘라가.
너 현대?
아. <laughs>
옛날에 맛있는 에서 문세윤 씨가 김밥을 한 입만 하는데 진짜 멋있었는데. 잘라봐야 되는데 진짜 우리 한 번도 안 잘라보고 <laughs> 다 먹어가지고 속이 어떻게 속이 어떻게 생겨.
아, 그러네.
내가 그래서
우리 총.
야, 엄마 도시락통도 생겼는데?
이것들이 그냥 썰지도 않고 다 먹고.
대파.
저쪽에는 밟아야 되는 데가 어떻게 돼?
그거 밟으면 돼.
아, 그렇게 좁은 데로 가?
토마토 여기 고추 여기만 밟아야 돼.
와, 씨, 와.
이렇게 요런 데 다 심어놨어.
응.
뿌려놨어. 토마토, 대추 토마토야. 가지, 고추, 건대, 아우, 모든 상추, 깻잎 다 붙여놨어.
아니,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 도대체 뭐가 뭐가 있대요. 다 알아.
다 뿌려놨어.
아니,
씨 다 뿌려놨어.
대부분 좀 잘한 다음에 보여주지 않아, 엄마?
응. 아니 근데 어휴.
<laughs> 한순간 냉장고도 모자라서 이제 땅에다가 왜?
야야야, 그거 파야, 파. 이것도 밟으면 안 돼. 이거 달래야.
아, 또 밟았네, 다. 뭐가 다른지 뭐.
이게 달래야, 이거.
이거 긴 거.
아, 다 밟았네. 잡초 아니야?
이거 자연장도 다시 해야 돼.
나무대 3개하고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거까지.
두릅이 어디 있다는 거?
오.
아, 그게 두릅이야?
어.
와사비 같이 생긴 게?
어. 이걸 따서 삶아가지고 먹으면은 되게 연해.
따가워, 뭐가 따가운데?
응.
가시는 있어.
어.
이렇게 됐어, 됐어.
응.
이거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뜯으면 되죠.
아, 와, yes. 이거 위에도?
근데 뜯어서 할 수 있어.
어. 그것도 두 개 다 따고.
어.
그래, 그렇게 따면 돼.
어.
안 끼고 따도 돼.
아, 이거를
요게 진짜 삶으면 너무 맛있어.
Let's go.
예. 이거는 딸기.
딸기.
응.
이걸로 해보게나 잘해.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돼?
응.
잘 돼? 선풍기 녹으면 진짜 맞는다. 필수품이다 지금. 아우, 개구리 정말.
엄마가 맨날 많이 안 먹으니까. 그리고 뭐 밥 말아 먹으면 되니까. 네. 또 장난감 뺏어가듯이 또 칼국수를 뺏어가는 사람은 또 처음 봤네. 애 그냥 유튜브 그만 보라고 휴대폰 뺏어가듯이. 어? 아니 뭐 딸내미 뭐 국수를 뺏어가? 치사하게. 참나. 예. 숙주바리 숙주, 숙주바리 숙주. 좋다. <laughs> 표정 뭔데?
아, 침 나왔어 나 지금.
아, 나 오늘 너무 많이 먹었어. 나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아. 지금! 야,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조금만 더.
뚜룹 뚜룹 뚜뚜뚜뚜뚜 뚜룹 뚜뚜 뚜루뚜루뚜. 와우.
잘 잡아야 돼. 뜨거워.
와우.
손자는 안 뜨거워요.
상계 엄마 잘 먹을게.
뭐 다른 거 줘.
와우. 우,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네. 예, 먹으려고 하는데 우리는 사진 찍으라고.
엄마가 주문했거든.
<laughs> 끌끌끌.
고사리가 아빠. 응.
응. <laughs> 고기도 고기 고기. 고기 더 넣으려면 넣어. 찢었지?
응. 엄마, 그러기엔 두릅이 좀 너무 맛있다. 끄다가. 진짜 맛있다.
우리 얼마나 <laughs>
아.
응. 이걸로 닦고. 이건 말해. 내가 할게.
물 넣으면 되니까. 어.
육개장은 원래 양념이 많이 들어가야 돼.
아, 근데 엄마 여기 되게 좋다.
응?
여기 되게 좋다.
응.